되게 많죠.
네.
<laughs>
오신다 해서 너무, 그러니까 뭐 지저분하긴 한데 오신다니까 너무 감사한 거야. 이게 왔다 갔다 시간이 막 한복방에도 학교에서 막 70개 지금 주문하고 막 이래가지고 지금 식구들이 다 전체에서 지금 다 막 작업하고 있어요.
네.
미용실에서 막 리본 자르고.
아,
당신 벌써 다 칠했어?
좀 바쁘시네.
바로
아, 그게 좀 그림이 좀 작아요. 잘 몰랐네.
그래 보이는 게 다 비슷해요.
벌써 끝났어요, 형님?
줄기는 안 해도 되나? 줄기.
이게 줄기가 초록색으로 칠하면 밖에 나가면 살짝 느껴져요.
음.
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재밌어요. 오늘 이번에도 세 달 사시는 거죠?
예, 예.
지난 우리 딸이 엄마 올해 벌써 사람도 안 오는데 뭘 붙였는데 그게 또 다른 거예요. 밖에서 또 오실 때.
그리고 여기 아파트 주민들한테만 해도 홍보가 엄청 돼요.
근데 이런 가정집에서 이렇게 이것도 일종의 영업이잖아, 사업장이잖아.
네네.
다 해도 되는 거야.
근데 대신
아니, 이 민원 들어올까 봐요.
네,
다른 건 없는데
요새 다른 사람 눈이 무섭잖아.
원래 수업할 때는 저도 자격증 다니고 이걸 안 주더라고요. 그냥 이쑤시개만 줘요.
음, 음,
그걸로. 왜냐하면 자개가 예민해가지고 기스가 나거나 잘 부러져가지고 상처가 나면 안 된대요. 그래서 얘를 핀셋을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
음,
근데 저는 수업할 때는 핀셋 안 쓰고 그냥 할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집게로 이렇게 해서 핀셋으로 이렇게 올려서 자르시면서 하셔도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밖에만 튀어나오지 않게 마르면 그대로 또 다시 또 칠하셔도 돼요. 이렇게.
이거 다음에 뭐.
힘이 되는데.
귀한 건데.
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남동생 같이 아는 선생님 딸이 환장하대 진짜.
<laughs> 귀한 건데.
그래가지고
되게 너무 좋아.
뭐야? 아니
조카가 시험으로
이름을 몰라가지고.
근데 다이소 가면 사람도 인형을 사. 왜 아직도 인형을 사는
그러니까 근데 이뻐서 나도 선물로 편해놨잖아. 들고 다니고 막 이렇게 강아지. 우리 큰애는 사무실 강아지 준다고 저거 두 개 빼놓고.
아, 뽑기를 엄청 잘하시나 보다. 이쁜 게
그래가지고 진짜 많이 왔거든.
당신 그린다.
내가 쓸데가 없거든. 이거 진짜 그치 몇 날 며칠.
유튜브로 보니까 1시간 반 걸리더라.
근데 우리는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니, 가죽을 막 손으로 막 파가지고 보면서
가죽 가방이요?
음.
별로 안 예쁠 것 같다.
아니, 이 파란색은 꽃 패턴이 너무 예쁘다.
네, 한쪽으로 이렇게 딱 놓으면 다 이뻐.
일반인들이 오니까 이렇게 사진 찍게 하지 일반 선생님들은 지금 사진
아.
저희 아우님이 지금 하고 있는 그 내용들 다 솔직히 유튜브 올려주거든요.
그 소랭이 마을에 다 올립니다.
그런 거는 괜찮겠네. 음.